혼자 주저앉아 생각만 커져가. 언제부터 넌 날 아프게 했던가. 너조차도 모르잖아. 너도 아프잖아. 'Cause you're mine. I just wanna blow your mind. 이렇게 넌 또 멀어져만 가는데 아무렇지 않은데 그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내가 그게 아닌가 봐. I want you to be like, baby. You should be like. 더는 아프지 않게 네가 웃을 수 있게. I want you to be like, baby.
내가 왜 선글라스를 이렇게 쓴 줄 알아? 높은 코들은 이렇게 되기 때문이거든.
내가 왜 선글라스를 이렇게 끼는 줄 알아? 높은 코들은 이렇게 되거든.
Chocolate! Chocolate! Chocolate!
다음 멤버 우리 국이.
있네. 정국이 뭐예요?
지금 이 시.
정국이가 상남자를 잘못 골랐네. 정국이가 가녀린 애인데.
저희 중에 제일 상남자입니다.
그래요?
네. 운동 엄청 잘한다고.
몸도 제일 좋아요.
그래요. 우리 정국이 상남자 정국이가 팬들의 알람 또 한번.
마. 일어나라. 아십니다. 마! 마! 아, 상남자.
상남자. 마, 힘내라.
네.